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데스크 이어서 전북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25일부터 이틀 동안 진행된 민주당 후보 경선을 통해서 11명의 기초단체장 후보가 최종 결정됐습니다. 격전지였던 전주에서는 우범기 후보가 공천장을 받게 됐고, 김제에서는 정성주 후보가 간발의 차로 현역 단체장인 박준배 시장을 꺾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자, 이 밖에 민주당 공천을 받는 후보들을 강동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민주당 전주시장 경선에서는 우범기 후보가 40.42%로 36.97%를 얻은 조지훈 후보와 22.61%를 득표한 유창희 후보를 따돌리고 공천을 받게 됐습니다. 군산에서는 재선에 나선 강임준 후보가 49.40%를 차지하며 문택규, 서동석 후보의 추격을 뿌리쳤습니다. 익산에서는 삼선 도전을 선언한 정헌율 후보가 47.40%로 조용식, 최정우 후보와의 격차를 벌이며 1등으로 경선을 통과했습니다. 정읍은 이학수 후보가 53.25%로 각각 30%와 10%대의 지지율을 보인 최도식, 최민철 후보에 여유 있게 앞섰습니다. 남원은 최경식 후보가 58.27%를 차지해 41.73%에 그친 이상현 후보를 꺾었습니다. 김제는 정성주 후보가 37.16%로 박준배 후보의 단 0.26%포인트 차로 앞서며 1위를 기록해 현직 시장이 유일하게 고배를 마신 지역이 됐습니다. 완주는 국영석 후보가 45.13%로 30.56%를 득표한 이돈승 후보를 비롯해 유희태와 두세훈 후보를 따돌렸습니다. 장수는 최훈식 후보가 56.53%로 43.47%에 머문 양성빈 후보를 이겼으며 임실은 재심을 통해 기회를 얻은 한병락 후보가 53.79%로 46.21%를 얻은 한완수 후보를 앞섰습니다. 삼선 제한으로 현직 단체장이 불출마한 순창은 최기환 후보가 56.80%로 권대영, 장종일 후보를 제쳤고 전현직 군수의 맞대결로 관심을 모은 부안은 권익현 후보가 63.49%로 27.57%를 차지한 김종규 후보를 따돌려 재선에 유리한 고지를 점했습니다. 고창 심덕섭 후보와 무주 황희탁, 진안 전춘성 후보 등 단수공천 지역까지 합치면 민주당 도당은 지방선거에 나설 14개 시군 단체장 후보들의 진용을 모두 갖추게 됐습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